Yeah, I don't need her, I don't need him. Fuck it, I do it myself. No one's got this, no one's got that. Fuck it, I do it myself.
아, 이거 추세캠을 냈어야 했는데.
Everyone pussy.
이거 평가를 좀 해드릴게요. 이 노래를 이십 초 정도 들었는데 어 박자는 굉장히 괜찮아요. 이게 리듬감은 되게 좋았어요. 그 이게 한번 wanna pick, with the pick, to the pick 이건 되게 이런 원래 랩은 그게 제일 중요해. 이렇게 그 뭐죠? 된소리를 계속 똑같이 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. 잘했는데 근데 자신만의 매력이 없어. 그거는 좀 자신만의 매력이 없고 너무 흔하다? 그래서 좀 추천을 드리지는 못하겠네요. 예. 아, 타블로는 타블로는 랩 잘하는 애야.
날아라 슈퍼보드 환상.
왜 타블로는 노래를 잘하는 거냐면 대중적이잖아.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서 그 P I K 대중적이잖아 노래가. 아, 힘들죠 힘들죠 오늘도 잔인한 세상은 너를 비웃고 거울 앞에서 또 기죽고 또 홀로 술잔을 비우고 Don't know where it go 다음번에 실수로 모든 것을 잃고 no no 고개를 숙일 땐 손을 모아 날개를 피고 You can fly 이렇게 약간 좀 딱딱 끊을 똑같은 방향풍의 삶에 나치와 얘 약간 굴려야 돼요. 세상에 쉽게 안 무릎 꿇고 쉴 새 없이 쉴 새 좌 좌 좌 좌령만 나 아련한 일 꿈을 찾아서 두 발로 화려한 날개를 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둘이 이제 완전 다르잖아. 타블로 약간 또박또박한 발음이라면은 이제 얘 누구지? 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얘는 좀 굴리는 발음식으로 한다. 아, 힘들다.